예, 뉴스브리핑 옴부즈맨 코너 진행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김문현 사장님 오셔가지고 옆에 같이 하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요즘 어디 사업은 바쁘십니까? 어떻습니까?
예, 요새 방송 개편 때라 제가 저번 좀 결방을 했고 이제 잘 마치고 이제 다시 또 복귀를 했습니다.
예. 예. 참 우리 이 사업하신다고 바쁜 사장을 붙들어다가 이런 옴부즈맨을 시키는 저도 죽일 놈입니다만은 뉴스 브리핑이 이번에 어제 이제 구독이 10,000명이 넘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회원은 500명을 넘었습니다. 이것도 박수 한번 치시죠. 자, 남들이 봤을 때 500명 가 그러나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지만은 왼쪽에서 극우 수꼴이 되고 있고 오른쪽 일부에서 힘 있는 쪽에서 또 반동이 되고 있고 좌빨이 되고 있고, 저는 뭐 좌빨입니까 수꼴입니까? 김 사장님 봤을 때 황장수는 빨갱입니까 극우입니까?
그냥 정확히 50에 서 계신 것 같은데요.
50에서요.
예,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가장 합리적인 정반합에 언제나 정점에 계신 것 같습니다.
아, 50. 예.
이거 너무 아부가 심한 것 같아요.
제가 이 애매하게 양다리 걸치는 걸 엄청 싫어하는데요. 제 방송 오래 시청하신 분들은 황장수가 이거면 이거고 저거면 저게지 중간쯤 서가지고 요리 갈까 조리 갈까 그러진 않습니다. 자, 저는 전시작전권 이양 반대, 사드 배치 찬성, 그리고 한미 방위 상호조약 찬성, 이런 입장입니다. 반대로 경제는 빨갱이들이 이렇게 한국의 자리를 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경제는 더욱더 개혁적이고 정의롭게 가야 된다. 그것이 사회주의자 좌파 빨갱이들을 한국에서 몰아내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오늘 이 옴부즈맨 코너는 우병우, 진경준 이슈부터 하겠습니다. 자, 우병우, 진경준, 참 이 질긴 사람들이 이제 끝이 좀 보여가고 있는데요.
네. 네.
자, 한번 읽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우병우, 진경준, 유경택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한국에서의 재벌 등용문이 검사나 판사가 되는 것이네요. 창조 경제의 성공 사례가 되겠습니다. 판사나 검사 선발 과정에서부터 기소 과정, 재판 과정, 인사 운영 등 이들의 권력 오남용을 감시, 견제, 제한하는 사법제도 전반에 걸친 혁명을 해야 더 이상 이런 사태를 미룰 수 있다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예, 자, 진짜 그 판사가, 검사가 만약에 자신이 가진 권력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약점을 잡아서 돈 가져온나, 금덩어리 가져온나, 그 다음에 나하고 관련된 재산 건드리지 마라, 내 땅 사줘라 이러면 되겠습니까?
아, 이거 절대로 안 되죠. 혹시 소장님 그거 아십니까? 그 조선시대 때는 이방, 그 향방 등 이런 사람들의 녹봉을 국가에서 지급을 안 했다고 합니다.
예, 뜯어먹고 살았죠. 각자 알아서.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정조 때에도 그 대동법이 시행됐을 때 그 단순히 나라에서 부과된 그 세금 이외에 황당하게도 종이세, 창고세, 그다음 운반세까지 그 없는 그 세목을 갖다 정해서 뜯었다고 하더군요. 그 전통을 이어받은 이 상놈들이 아닐까 싶은데 양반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양반 아닙니다. 옛날에 50년대, 60년대에 우리나라 경찰 군인들 월급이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찰을 하시는 분은 어디 돈 뜯을 데 없는가 다니시고, 물론 다는 아닙니다. 그리고 군인 하시는 분들은 군에 노는 이 닭이나 쌀, 휘발유 갖다 팔았습니다.
네. 음,
그래서 병들이 배가 고프기도 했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제는 이 공직자들에게 정부가 줄만한 월급을 주고 있습니다.
음,
자, 이러려면 공직을 내놓고 이 뒷골목으로 가야 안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 공개혁 중에서 연금개혁 이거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동의합니다.
예.
예. 자, 그 다음 좀 읽어주시죠.
예, 김태현님 사연입니다. 비리공화국, 그래도 우리나라가 세계 10강에 들 만큼 발전한 게 정말 기적입니다. 세계적 연구 대상입니다. 박 대통령도 그 부패 척결을 하려고 해도 어디서부터 손을 댈 수 없을 만큼 비리의 끝이 깊다고 생각합니다. 비리 척결하려면 혁명 수준의 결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 뒤에도 좀 읽어주시죠.
예, 유히슬러님, 유병언, 성완종, 조희팔, 박근혜 정부의 검찰에게 정상적인 정관계 부패 수사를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희망을 버린 지 오래됩니다.
예, 그 밑에도 비슷한 이야기니까 좀 해주십시오.
예, 신순남님, 온통 썩어서 온 나라의 썩은 냄새가 진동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나라가 망해가는데 관심조차 가지기 싫네요. 관심도 희망 있을 때 가져지지. 에휴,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예, 자, 이걸 댓글들을 보면 이제 국민들이 정부에 대해서 기대를 버리고 절망에 빠져들고 있다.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장개석 총통이 생각이 납니다.
예, 국민당 정부.
예, 그 부패를 저지른 마누라랑 그 적들을 갖다가 그냥 태평양에 밀어버린 그런 우리도 그 결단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예, 그 장개석 그 총통도 결국 중국에서 엄청난 병력과 땅과 장비를 가지고도 소수의 모택동 군대에게 밀려가 타이완까지 쫓겨왔을 때 우리가 왜 이 꼴이 되었나 생각해 보니까 부정부패 때문에 그렇다 생각해서 대만에서는 완전히 기강을 똑바로 잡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자, 저는 박 대통령에게 그런 모습을 기대했는데요. 이제는 뭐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예, 계속하시죠.
유구무원입니다. 예, 이춘희님 사연입니다. 예전에 내가 알고 있던 사람의 와이프가 하던 말이 생각납니다. 세상 사람들이 왜 저렇게 저토록 소위 말하는 출세를 하려고 싸우는지 알겠다 하더군요. 그분의 남편이 작은 감투를 쓰고 나서 한 말입니다. 그 말 속에 모든 것이 다 녹아 있습니다. 짐승은 배가 고플 때만 먹이를 사냥하는데 하등 동물화 돼가는 인간들의 탐욕은 어디까지이며 양심이라는 것의 현 위치가 어디쯤인지 궁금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예.
보내주셨고요. 이영현님, 어릴 때 봤던 007 영화 제목 살인면허 License to Kill이 생각납니다. 진경준 이 녀석이야말로 등치기 면허 라이센스 로케트링을 마음껏 휘둘렀구만. 검찰은 한때 동료였다고 역성 들지 말고 엄정 수사하라. 이런 자에게 이근안식 수사를 해도 국민 대다수가 오히려 시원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이거 물고문이라서 시원한 건가요?
뭐야, 물고문하고 칠성판이라고 부르는 이 못을 박아놓은 데다가 좀 눕혀가지고 좀 밟기도 하고 그렇게 하라 이야기입니다.
네. 네. 혹시 임진왜란 때 그 이순신 장군이 어떤 그 고문을 당했는지 아십니까?
이순신 장군은 왜군한테 고문을 당한 게 아니라 선조 앞에 붙들어가서 뭐 인두로 찢었습니까?
아닙니다. 선조한테 어떤 그 고문을 당했는지. 압슬이라고 깨진 도자기를 무릎에다 놓고 이렇게 이 위에다 돌을 올리는 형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참말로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 그 일본 왜군 배를 추적하다가 갑옷을 벗고 사실상 자살을 선택한 부분도 이해가 가네요.
네. 자살을.
일본군이 물러나가고 나면 그 다음에 또 임금이나 당파 싸움에 매몰된 한국의, 예? 이 선비들, 귀족들은 그 다음에 언놈이 국민들한테 인기가 있어서 역성혁명을 하나 해서 또 거기 조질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곽재우 장군도 그렇게 모함을 받아서 사형을 받을 것 같아서 그냥 산속에 들어가서 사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김덕령 의병대장도 그래가지고 뭐 아예 죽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나라 꼴이 망할 때가 되면 그리 되는 겁니다.
참 지금 현실과 너무 좀 이렇게 오버랩되는 게 있어서 참.
조선시대 때 탐관오리라는 거는 자기가 가진 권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이렇게 짜냈지 않습니까?
예. 네.
자, 이자들 한번 보세요. 도둑놈 잡아라고 검찰에 티켓을 줬더니만 그걸 갖고 지금 지 재산을 불려요. 자, 또 좀 해주세요.
예. 비헌희님, 우병우, 진경준, 김정주 라인은 황 소장님이 그토록 강조해 주신 기득권층 부패 커넥션의 표본 같은 것 같습니다. 정말 양파처럼 까면 깔수록 저 사람들의 추악한 진면목이 드러나는 것 같네요. 제목대로 고난을 벗삼는 게 아니라 돈과 부정부패를 벗삼아 공직을 수행하는 듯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고난을 벗삼아라는 대통령의 말씀을 저는 진정성 있는 말로 그걸 갖다가 써준 청와대 한마디로 참모들이 굉장히 잘못됐다고 질타를 했는데요. 질타가 아닙니다. 그냥 지적을 했죠. 제가 뭐 질타를 할 베슬이 됩니까? 위치가 안 되죠. 근데 그걸로 그날부로 그 방송국에 통째로 오지 마라 소리를 들었는데요. 이제는 입을 갖다가 막아서 이걸 갖다가 가리려고 하면 국민 5천만의 입과 눈과 귀를 갖다가 다 막았고 다 가리고 할 겁니까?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자, 국민들은 분노하는데요. 대통령께서 제 방송 제발 좀 보십시오. 제가 옛날에는 대통령께 이러지 않았지 않습니까? 제가 국민 편에 서야지 그러지 않습니까? 그 명량 영화 봤습니까?
아, 맞습니다.
거기 보면 충은 임금을 향해서 가는 게 아니라 백성을 향해서 간다고 하는 이순신 장군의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아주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예.
근데 지금 귀를 막고 계신지 아니면 눈을 감고 계신지 이거 너무나 답답합니다. 이거 진짜 어디로 가는 건지, 이거 정말 더 나가면 안 됩니까?
우리 더 말하면 안 됩니다. 예, 여기서 그만합시다.
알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오래 삽니다.
<laughs> 예.
예, 그 다음에 사드 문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자, 사드 놓고 벌어지는 정말 웃기지 않는 건데요. 이 제 같은 하층민들은 사드 반대 집회에 가서 목이 터져라 외치다가 지금 목이 쉬었습니다. 그런데 상층민들은 사드 배치 반대하라고 진박 마케팅을 한 감별사와 감별당한 사람들은 TK 지역에 사드 배치하지 말라고 기자회견했습니다. 자, 이 나라는요, 확실히 보니까 이 지만 아는 귀족 웰빙들과 저 같은 이 험한 일에는 총 들고 나가야 되는 천민들로 구분되는 것 같아요. 좀 읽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무소님, 만약 제가 미국의 정책을 만들거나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위치에 있다면 주한미군 철수를 할 수 있다고 느껴봅니다. 자국의 젊고 귀한 아들, 딸들을 외국의 안보를 지키려 내보내놓고 그들의 안전을 그들의 자비로 지키겠다는데 정작 혜택 보는 나라에서 맨몸으로 맞서라 하면 이것은 스스로 나가라는 것 외에 달리 뭐라 말하겠습니까? 역지사지로 생각해보면 답이 뻔히 나오는 문제를 이토록 난리를 치는 건 이제 저들의 전략 전술은 미국 스스로 나가기를 목표로 하는 것 외에 달리 생각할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
예, 계속 좀 해주시죠.
예. 그 다음에 플라즈마님, 미국 남버지니아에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 나사 랭글리 연구소가 있고 그 옆에 랭글리 에어포스 비행장이 있습니다. 매일매일 연습 비행을 합니다. 물론 소음도 아주 많이 납니다. 이곳 주민들 말씀이 소음이 어떠냐고 물으면 Sound of Peace.
평화의 소리다.
<laughs> 참.
이 지역 요크타운 탭 area 이 동네에서 학군도 제일 좋고 집값도 제일 비싼 동네입니다. 한국에서 오는 사람들 이 동네만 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 앞세우고 총리차 만끈 그 놈들, 미국에서 그런 짓 하면 아이들 위험에 처하게 하는 부모한테 바로 아이들 떼어서 안전한 국가보호시설에 보내고 부모들은 바로, 바로 구속합니다. 미국에 이민 와서 13세 미만 아이들을 보호자 없이 집에 있다가 경찰이 와서 바로 데려가고 벌금 물고 각서 쓰고 찾아오는 사례가 많습니다.
예, 뒤에 또 좀 하시죠.
네, 그 다음에 지지노마의 예언입니다. 좀 더 깊이 생각해보니 아마도 그 운전자 자기 자식이 친자식이 <laughs> 아닐 거라는 것이고, 아, 웃어서 죄송합니다.
예, 괜찮습니다.
<laughs> 부인과 짜고 그 어린 아이들을 죽이려고 작정을 하였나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농약이나 쥐약 쳐드시고 의식불명 상태에서 개지랄 떨었던지 생각해보세요. 정상적인 인간이라면 귀중한 자기 어린 자식을 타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운전하시겠습니까? 아마도 저 인간은 인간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언론들은 어떻게 평합니까? 온 세상 이 반 미쳐가는 형국입니다. 도대체 이 나라의 추락의 끝은 어디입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너무 웃겨가지고.
아, 예. 좀 웃기네요.
네.
우리는 뭐 삐 소리 안 하고 개지랄이라고 그대로 합니다.
네. 김승님. 한국 여론은 이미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한 집단입니다. 미국에서 부모가 어린 자식을 차에 태우고 그런 위험한 짓을 했다면 미국 경찰은 현장에서 자식들을 보호소에 보내고 그 다음에 부모는 체포됩니다. 어린 자식을 위험에 빠뜨렸다는 이유지요. 공무집행 방해죄보다 어린이 학대죄가 더 큽니다. 이게 상식적인 생각 아닙니까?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예, 예, 됐고 그 다음 페이지. 예.
예.
또 마저 읽고 이야기를 합시다.
예. 전향숙님. 상주는 더 이상 반대할 명분이 없습니다. 자기들이 주장한 일들의 근거가 없다는 걸 다 과학적으로 판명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그러면 결국 우리 국민 세금으로 보상을 더 많이 뜯어내기 위함이 아닐까요? 그런 의심밖에 안 드는데요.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네.
서블리메이션 H님, 논리와 이성, 합리라는 개념을 한겨레를 비롯한 좌파 대가리는 하나씩 심어주고 있습니다. 대가리. 왜냐하면은 끊임없는 생태질과 선동질, 그리고 들통나면 회피 기술을 시전하는 저들은 정상이 아니라 정상이 아니라 병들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저 미친 좀비병이 너무나 빨리 확산되어 한국을 병들어가게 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 밑에까지 하고 중간.
보내주셨고요. 비한이님, 저는 뭐 엘리트가 주도하는 사회 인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황 소장님 말씀대로 왜 사드 문제나 노블리스 오블리주가 필요할 때는 쥐새끼처럼 숨고 쓰잘데기 없는 이권 다툼에만 엘리트 완장차고 밥그릇 싸움만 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요. 정말 기사도 정신과 희생 정신을 가진 기득권층이 나라를 이끈다면 저는 그들을 적극 지지하겠습니다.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 사드 문제에서 그 총리 차가 겨우 도망 나와서 헬리콥터 타러 가는데 애를 경승용차에 태우고 애 둘을 와이프를 옆에 태우고 휙 해서 반대 차선으로 해서 180도로 길을 가로막고 경찰차는 앞으로 가니까 총차가 그 사이 오는 데를 이렇게 가운데 집어넣었단 말입니다.
예.
그러고는 사이드 브레이크 내리고 창문을 다 잠가버리고 문도 잠가버리고. 자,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거 자해공갈단 그 수법인 것 같고요. 요즘에 그 어저께부터 그거 아시죠? 그 보복 운전하면은 바로 형사 이건 되는. 그
그럼 이 사람은 총리를 잡아서 도대체 어떻게 하고 싶었을까요? 황교안 총리를 잡아서 매달라고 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보험 사기단이 아닐까.
총리 차가 급히 도망을 가다가 이성을 상실해서 자기 차를 받아서 애들 그 어더고 막 윈도우 어더고 이랬다고.
<laughs> 예. 네. 예, 바로 이러고 내리는 거죠, 바로.
정말 미국에서 봤을 때 이건 총 맞을 짓을 한 건데요.
맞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언론들은 총리 차가 급히 도망간다고 이 사람 차를 들이받아서 범퍼를 갖다가 마치 무너뜨리고 또 창문을 깨서 이렇다고 하는데, 더 웃기는 거는 뭔지 압니까? 경찰이 그러면 이런 조사를 했지 않습니까? 교통안전공단까지 불러서.
예.
그러면 이 사람을 어떻게 처벌했다고 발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 정상적인 어떤 이 법률 체제나 뭐 이런 게 전혀 이게 진짜 찾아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마무리가 됐다라는 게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보도하는 언론들은 그 미친놈이고요.
예. 예.
그 다음에 경찰은 이 사람이 총리차를 가로막으면서 애들을 싣고 이렇게 한 행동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죄로 처벌해야 된다, 이런 게 나와야 되죠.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이게 간단한 거잖아요.
예. 예.
벌써 지금 뭐 한 보름쯤 됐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갖다가 말을 하지 않고요. 그냥 서로 좋은 게 좋다고 이걸 만약에 하면 또 자극을 할 거다, 성주에. 자, 성주의 국민들은 시위나 집회를 할 자격이 있습니다. 또 어느 정도까지는 국민들도 저렇게 흥분할 수도 있다고는 이해를 합니다. 근데 그걸 하는 부분도요.
법을 지키면서 상식에 해야지. 이렇게 미친 짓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엄청난 법을 갖다 위반했는데 이 부분을 갖다가 처벌하지 않습니까? 모든 문제를 매사에 떼법으로 해결하는데 한국의 공권력도 협조를 해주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권력의 권위가 정말 바닥으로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우리나라 모두가 다 한꺼번에 썩어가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 트럼프 힐러리 좀 이야기하시죠.
예. 보네타운 칙스님, 선거 때 오바마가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했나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거짓말은 중산층은 세금 안 내도 된다였습니다. 온갖 거짓말로 당선되었죠. 더 경이로운 점은 또 당선돼서 지금까지 헤쳐먹고 있는 점입니다. 지금 미국 국민의 수준이 과거와 다르게 딱 오바마 정도고 힐러리가 당선되면 진짜 미국은 망하는 날 카운트다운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이 미국의 선거가요, 한국 선거보다 더 더럽고 법도 한국보다 훨씬 더 약한 것 같아.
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특정 사람을 대통령 만들어 주려고 노골적으로 대통령부터 언론, 심지어 이 정당도 이 뭔가 법을 어기고 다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 계속 좀 읽어주시죠.
네. 네. 헤더발리님, 진짜 요즘 미국 선거 돌아가는 거 보면 미국의 선거법이나 정경유착 비리 우리보다도 훨씬 못한 것 같습니다. 나도 주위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했죠. 어떻게 현직 대통령이 전용기로 특정 후보 유세를 돕는단 말입니까?
예, 그 다음에, 예.
네. 정위숙님, 힐러리 흘러버린 물에 불과. 트럼프는 박차고 튀어오르고 있음. 펜실베니아와 플로리다주에서 앞서고 있고 오하이오주에서도 등률을 기록한 트럼프는 이제 그만이 할 수 있는 미국 역사를 새롭게 이끌 것으로 기대한다.
예.
그 다음에 네이비 98님, 잘 들었습니다. 미국에 사는데요. 뉴스가 사실 너무 왜곡된 터라 뉴스를 외면하다 보니 많은 사실들을 놓치고 살기에 답답했는데 미국 선거의 핵심 사항을 분석으로 정확하게 설명해 주셔서 많은 도움됩니다. 요즘 미국에서는 민심을 전혀 반영할 필요 없이 대통령을 뽑는다는 일명 슈퍼 PAC, 슈퍼팩에 대한 불만도 많습니다.
슈퍼팩. 예.
돈 뿌려가며 하는 선거는 그냥 민주주의 간판을 위한 쇼에 불과하다고 결국 정치인들은 재계에서 원하는 대로 대통령을 만든다는 뜻이지요.
자, 미국의 이 슈퍼팩이라는 거는 돈 많은 사람들이 이 팩을 만들어가, 자, 이번에 힐러리 찍어주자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돈 모아주면 되는 겁니다.
네.
한도가 없어요. 젭 부시가 거의 꼴찌를 했는데 그 돈을 갖다가 1억 4천만 불을 모아놓으니까 끝까지 안 들어가고 나중에 트럼프 떨어뜨리는 운동까지 했죠. 그 돈으로. 자, 미국의 민주주의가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김사님 조금 더 읽고 마무리하시죠.
네.
예.
그 다음에 존 김님, 록히드 마틴과 <clears throat> 그의 방위업체 직원들한테 대권 캠페인 후원금을 받은 건 힐러리 샌더슨이죠.
샌더스죠.
샌더스죠. 저들은 군산업체로부터 샌더스 30만 달러, 힐러리 40만 달러씩 받았고, 트럼프는 아예 록히드 마틴 후원금을 받지도 요구한 적도 없습니다. 송트남 오지랖 적당히 해라.
해라. 자, 여기서 더 읽으면 또 저기 송트남이라는 분이 고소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아, 이게 송트남이
송영길 저 지금 당 대표 후보가 뭐 베트남에 가서 과거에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저는 모릅니다 라고 해야 됩니다.
네.
그때부터 좌우간 한번 다녀온 뒤부터 별명이 송트남 이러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인터넷에 들어가서 찾아보십시오. 우리한테 묻지 마십시오. 자, 요걸로 이제 마치겠는데요.
예.
이번에 미국 선거 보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미국은 민주주의의 본산이라는데 저 미국 대통령 선거가 돌아가는 게 민주주의 같습니까?
아니, 저도 그렇게만 알았습니다. 미국 그 대통령 선거가 저렇게 복잡하게 돼 있는 게 민주주의를 지키고 포퓰리즘을 억제하려고 저런 제도를 만들었다고 들었는데, 그런 것과는 전혀 다르게 이거야말로 정말 그냥 돈 있는 사람이 돈 갖고 해먹는 그런 제도라고밖에 안 느껴지.
자, 부통령 누구 해라 누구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자, 민주당 전국위원회가 샌더스는 떨어뜨리고 힐러리 밀어주자 이러고, 자, 힐러리가 무슨 짓을 해도 불기소시키고, 그리고 오바마가 나서서 처음에는 힐러리 떨어뜨리려고 부통령 출마시키려다가 그게 안 되니까 이제 힐러리 선거에 지하고 지 부인이 다니고 전용기 동원하고, 또 현남편 클린턴은, 저는 힐러리하고 클린턴하고 이혼한 지 오래됐는가 했습니다.
예.
옛날에 백악관에서 요상 야릇한 그 저기 오랄 사건이 있었어요. 아, 둘이 같이 아직 살죠. 근데 현 남편 클린턴은 법무장관을 지 비행기로 불러갖고, 예? 마누라 발표나기 전날, 전전날쯤에 꿍짝꿍짝하고, 오늘날 민주주의는 미국도 완전 바닥으로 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그 그리스식 민주주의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트럼프를 떨어뜨리려고 크루즈하고 젭 부신이 선거에서 진 사람이, 미국의 원래 카우보이 영화에는 뒤에서 총 쏘면 죽잖아요.
예. 아, 그건 절대로 그것도 불문율이죠.
예, 계계를 할 때 1, 2, 3 할 때 뒤로 딱 돌아가가 그 순간에 탁 돌아야지.
예, 불문율이죠. 예.
1, 2 할 때 돌아가지고 쏴서 죽였다면 요놈도 죽습니다.
아유, 이거는 예.
살인으로요. 그래서 미국은 절대로 뒤에서 총 쏘는 거는 거의 정치는 정치 생명이 끝이고 결투에서 그렇게 하면 과거에 결투가 허용될 때도 한마디로 이 건맨으로서 목숨이 끝인데 오늘날 이제 뒤총 쏘는 일까지도 많습니다.
뭐 뒤에서 총을 쏘는 정도가 아니라 뭐 총 쏘기 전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laughs> 죽이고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자, 민주당이 경선을 할 때 힐러리하고 샌더스 달랑 둘이 있는데 민주당의 경선을 관리하는 당 조직이 전국위원회입니다. 거기서 힐러리 편을 들면서 샌더스 죽이자고 이메일을 했으면 여기서 분노하고 그 다음에 조사하고 처벌해야 될 대상은 전국위원회인데 한국 같으면 고소가 수십 건 들어갔을 건데 고소하는 놈 하나도 없고 그렇게 조작한 놈은 가만히 있고 그걸 폭로를 뭐 러시아가 해킹했니 안 했니로 방향을 돌려가 트럼프한테 이제 욕을 합니다.
음.
이게 미국이 지금 정상적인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아, 이거 뭐 정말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공화당 전당대회 때는 원래 그 전직 대통령이나 그 높은 분들이 와갖고 축제 분위기로 이렇게 가야 된다고 하는데 요번에는 뭐, 네, 아무도 네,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고 이거 참 그것이 상징하는 것만 봐도 그 트럼프의 그 파괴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낚시하러 간다. 예, 이발하러 간다. 그러니까 미국의 공화민주당 할 것 없이 모든 기성 정치권과 기득권, 심지어 그걸 혁명을 일으키고자 했던 샌더스까지도 다 달라붙어가지고 트럼프가 미국 정치판을 엎어버릴까봐 두려워하는 거다.
예,
이걸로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김 사장님 오늘 옴부즈맨 코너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별 말씀을 하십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